나는 근데 이런 메타에 안 맞는 것 같아. 나는 세게 때리면서 빠르게 빌드업 해가지고 챌린저도 패는 걸 좋아하는데 그냥 연패하는 애들이 너무 유리해 지금 메타는. 그죠? 구렙 가면 오코를 잘 주긴 한데 구렙 가려면 레벨업이나 품격 있는 쇼핑 이런 거 아니면 힘들어. 8레벨에 품격 있는 쇼핑 하거나 이렇게 안 하면 힘들다 이거 요즘 메타 자체가. 요즘에 점수 올리기가 힘든 게 용병으로 사기친 애들이 많아서 그래 진짜로. 니코 두 마리 나오면 두 개 나오면 그냥 바로 카이사 이성이니까.
깽깽이 발로 갈까요?
그래 롤토체스 계속 보신 분들 알겠지만 빌드업을 존나 잘해도 이게 1등을 못하는 것 자체가 밸런스가 안 맞다는 거죠. 그죠 지금. 내가 하고 싶었던 말이 그 말이야. 빌드업을 잘하면 순방이라도 돼야 되는데 아칼리 징크스 카이사 잘 뜬 새끼 때문에 순방이 안 돼. 아, 뱅당형님 말대로 챌린지 선점이시잖아. 템 막 써가면서 피관리해도 순방도 간당간당해. 4, 5등 될까 말까야. 그게 살짝 애매한 거지 지금. 쇼메이커님 15연승에도 8렙미로 잘못되면 삑사리 난다니까? 보여드릴게요 이판. 지금 좋잖아, 분위기 좋잖아, 그죠? 근데 막 존망한다니까 리얼. 저렇게 연승하고 8렙도 잘 안 뜨면 망한다. 그러니까 이카프리언이 9렙 메타도 고트에서 절대 안 되는 게 8레벨에 기물이 5코짜리 너무 많이 팔려서 9렙 가기 전에 다 안 나와. 아, 9렙 가도 안 나와요 잠겨가지고. 뭔 느낌인지 알지? 요즘에 카이저 이성 빨리 붙은 새끼들 때문에 9렙 가다 처맞고 바로 뒤져요. 저희 수준 높은 데서. 4코 캐리도 안 돼 사실상. 카이사랑 징크스 이런 애들을 4코로 이길 수가 없어. 4코 삼성 요네나 피오라나 진으로 비빌 수는 있는데 그것도 솔직히 도박이지. 5코 이성 찾는 게 쉽습니까? 4코 삼성 찾는 게 쉽습니까? 아무리 돈 많이 써도 4코 삼성도 니코 없으면 힘들어. 쿤손 아니면. 아 이거 한 번만 더 연승해주지 감이라. 뭐 붙어주냐? 아 말자 걔 조싸기 진짜. 한 발짝 빨리 돌려볼게요. 34원. 자 이제 존망하는 합니다. 안 나오면 존망하는 거예요 게임. 자 존망 게임 돌립니다. 카이사 나오면 1등이고요. 또 진 나오죠. 씨발 게임 족같네. 족같아서 못하겠다 리얼로 진짜. 또 비토르 같은 거 나와. 나는 아 왜 이래 진짜. 무슨 뭐 씨발 뭐 내가 잘못했냐 뭐? 어? 내가 뭐 잘못했어? 나한테 왜 그러는데 나한테. 아니 줘야 될 거 아니야. 한 발짝 빠르게 레벨업하면 주라고 수바노마 탐켄치 카이사 템 써야 된다고. 진템 하나도 없는데 진 안 쓰니까 진 나오는 꼬라지 마라 씨발. 이러면 조지는 거야 그냥. 남보다 한 발짝 빨리 가서 오코김을 다 풀렸을 때 돌렸는데 갈리오, 탐켄치, 카이사 한 마리도 안 나온다? 맨날 빅토리아 씨발. 맨날 빅토르 족같은 새끼들 아주 그냥. 빌드업 잘하면 뭐해. 87점인데 또 밑에 37점, 39점 저 새끼들 또 카이사 이상 갈리오 이상 뽑으면 씨발 바로 꼬라박으면서 점수 관리 안 돼서 존망하는 건데요. 요즘에 그냥 카이사 하나 나오면 그 못하다니까 게임이. 그냥 순방 확정이구나. 아우야 오리아나진 이거 보니까 내전하고 싶네. 와 방금 롤챔스 SKT1식 한타 인정? 일단 한 번만 진 쓰고 탐켄치 이성 쓰고 가자. 카이사가 나와야 되는데 근데 아 카이사 때 완벽한데 지금 맞죠?
아, 씨발, 저 신 쓰지 말자. 개쓰레기 같은 새끼. 이거 진탐켄치 쓰자. 도장 두 개는 오버하고 사학자로 탐켄치 먹방 무한간다 인정? 카이사 믿고 뜨고 사학자가 아니라 먹을 게 없었잖아. 증강 개쓰레기 아니었어? 형님 봐봐, 이 증강 조망이게 근데 여기서 방금 내가 봐봐. 품격 있는 쇼핑 나왔다 생각해봐. 갈리오 2성, 카이사 2성, 징크스 2성, 탐켄치 2성 인정? 아, 끝이었죠? 이게 씨발 증강 존망 게임이라는 거야. 아, 또 존망 게임 곡궁 3개 또 지랄한다. 아, 또 지랄 또 지랄 아주 그냥. 붙여야 돼. 일단 붙여야 돼. 지금 아, 유미 갈리오 연기 지렸고 탐켄치 먹어라. 다다피 다다피 탐켄치 소화 소화. 그렇지. 한 개 더, 한 개 더. 탐켄치 불러. 사학자야, 니 사학자. 사학자 탐켄치. 한 개 더 먹방. 개씹버그. 한 개 더 먹어. 그렇지. 무한 먹방. 두 개. 한 개 더. 주로까지. 한 번 더 먹방. 무한 먹방. 주로 또 주나? 아, 두 개 주로도 안 주네. 족박 온 줄 알았는데. 주로 두 개 근데 오히려 좋을 수 있다. 켄치 먹방 어그로 때문에 주로 두 개 좋을 수 있어. 징크스 먹방이라 뭐하노 상켄치야. 포지션 존나 구리네. 야, 타릭 주로 두 개 존나 버티긴 하네. 여기 품격 있는 쇼핑인데 우르곳 일성이 씨발 징크스도 일성이네. 미친 저거는 또. 그 개존망 게임이긴 해. 돈 존나 나오고 먹방 템도 미쳤구요. 아, 근데 구렉 갈 수가 없어. 탐켄치 유미 갈려 하나도 안 붙어서 그냥 이거 요네는 이게 말하지. 탐켄치 일성이라도. 쓰리주로는 판방아 맞냐 이거? 어? 아니 쓰리주로 맞아? 진짜. 추방자 3이긴 한데 탐켄치는 못 이기지 요네 덱이야. 야, 돈 벌어서 구렉 가자 이거. 어차피 이거 안 이로래도 안 나온다 탐켄치 맞자. 남들보다 안 나오는 것 같아. 그러니까 겹친 것도 아예 탐켄치 내 혼자 쓰고 있는데 좀 아쉽. 탐켄치 먹어! 그래. 브라움 삼켜. 그렇지. 이거 탐켄치 먹방 기물이 4마리 더 있는 거야. 지금 개인적으로 12렙이죠 12레벨. 타릭이 이제 킬로 존나 버티면서 세라핀 힐 받으면서 버티는 거 봐. 요나 안 죽는 거. 야, 저 주로 저거 체력 얼마 올라가는데? 150, 450 타릭이고 공속으로 힐 받는 거 지리는데? 아까 전에 5 주로 먹을 거 그랬나? 아이 탐켄치 먹방 이거, 야 이거 새로운 데 발견했다. 주로 탐켄치. 주로수로 버티면서 탐켄치 먹방 이거 좋은데? 리얼 좋은데 장난 아니고? 그렇지 탐켄치 나이스. 또 주로 또? 또? 또 나왔어? 카이사 이성 이 새끼를 어떻게 이기나. 사학자 카이사 이성이거든? 3사격이가 안 나네 얘는. 일단 잘 들어갔거든요. 카이사 딜로스 만들었거든? 세라핀 CC 세라핀이랑 오리랑 갈리오랑 유비 지르게 됐다. 아, 이제 탐켄치가 좀 먹방 너무 갈리오 오래 하게 됐네. 이게 이길만하다 이거. 아, 확실히 스포트. 아, 이거 뭐냐. 아, 뒤집게 나오려면 포는 나와야 되는데. 야, 주로 미쳤는데 근데? 야, 주로 탐켄치 덱 버그인데요?
어? 야, 새로운 메타 창조했다. 아. 4주로 탐켄치 먹방 메타. 아, 이거 본체 만나면 지는데. 나도 사학자라 가지고 카이사 나오면 충분히 할만하거든. 탐켄치 먹으라 요네 왜 이렇게 못 먹노? 그렇지. 주로색이 미쳤고 역으로. 자가가라 ADD 말았긴 하다. 그것도 맞긴 하지. 근데 AD들이 근데 AD 템이 징크스 정도? 요네 탐켄치 못 이기. 요네 삼성도 탐켄치 못 이기. 아, C카운트. 마우노 요네 안 먹고 뭐 먹노 씨발로마 탐켄치. 어? 어허! 실수 제대로 하네. 큰일 날 뻔했잖아. 장난치나 지금. 1등 할 것 같은데 이거? 못봐 조금만 잘하고 갈리오 이성 유미 이성 되면 나는 세질 수가 있으니까. 마나본이니까 세라핀도 오른쪽 도망가고 혼에 나와서 거신 들어가면은 1등 할 것 같은데. 아니 다 붙으면 무조건 내가 이기지. 쟤는 이제 덱이 한계가 왔고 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덱파워가 더 세지고 카이사가 아무리 사기라도 덱파워가 탐켄치 이상이면 이게 다르지. 야, 이제 씨발 저 진짜 미친네 저거 진짜. 이제 먹으면 이긴다니까. 먹으면 질 수가 없어. 실력 게임 4학자 2대 못 이긴다 너희들. 탐켄치까지 있다 나는. 먹을 게임 지로빨로 이겨야 돼. 지로빨로. 덱파워 미쳤고. 실력 게임 맞네요. 예, 실력 게임 맞습니다. 예. 탐켄치 빌드 실력 게임 맞아요. 아무나 못한다 이거. 네, 오늘 챌린지까지 노방종 한다. 챌린지 1등 노방종.